갑상선 질환 정기검진을 통한 조기 발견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갑상선 질환에 대해 알아보고 진단, 치료 및 예방에는 어떤 방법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원장님, 갑상선이란 무엇입니까?
갑상선은 목 앞 중앙에 위치한 나비 모양의 기관으로 체온 유지와 신체 대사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감당하는 갑상선 호르몬을 만들고 뼈와 신장에 작용하여 혈중 칼슘 수치를 낮춰주는 역할을 하는 칼시토닌을 분비하는 내분비 기관입니다. 대표 질환 중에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갑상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즉 티 쓰리 혹은 티포가 어떤 호르몬 원인에 의해서 과다하게 분비되어 갑상선의 생리적 작용이 과다하게 나타나는 질환으로, 주된 원인은 자가 면역 질환인 그레이브스병이며 그 외 중독성 다결절성 갑상선종, 난소 갑상선종, 뇌하수체 선종 등 다양한 이유로 발병됩니다.
다음으로 갑상선 질환이 생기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날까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의 경우 갑상선 호르몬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서 몸의 신진대사가 촉진되어 열이 나고 코가 막히거나 목이 붓는 등 감기와 비슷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욕이 증가하여 음식 섭취가 늘어나지만 에너지 소모 또한 증가하여 체중은 감소되며 자율신경 기능이 흥분되면서 심박수가 빨라져 가벼운 운동에도 쉽게 숨이 차고 불안감, 불면증 등의 정신적 증상이 나타날 수 있고 심한 경우에는 안구 돌출이 나타나는 등 외형적으로도 변화가 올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 이천이십일 년도 통계에 따르면 남성보다는 여성에게서 두 배 이상 높게 나타나며 특히 삼십 대에서 오십 대 여성에게 많이 발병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의 진단 및 치료 방법에는 어떠한 것들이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은 체열 검사를 통해서 혈액 내 갑상선 호르몬 농도를 측정하여 진단할 수 있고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의 경우 갑상선 호르몬의 혈액 내 농도가 정상치보다 높게 나타납니다. 갑상선 기능 항진증 환자의 대부분은 항갑상선 치료제를 복용하는 약물 치료를 통해 갑상선 호르몬의 생성 혹은 분비를 제어할 수 있으며, 갑상선 질환의 경우 대부분 뚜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진단이 늦어 치료 시기를 놓치게 되면 혈당 증가로 인한 당뇨병, 부정맥, 골밀도의 감소로 인한 골다공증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갑상선 질환의 진단 및 치료 방법에 대해 알아보았는데 마지막으로 원장님, 갑상선 질환의 예방법도 궁금합니다.
갑상선 질환은 대부분 또렷한 증상이 없기 때문에 정기적인 검진을 통해 조기에 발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